안녕하세요. 베스핀 글로벌의 이한주입니다. 오늘 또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아, 또 클라우드에 대한 얘기를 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희 오늘은요, 아, 강릉 원주대학교의 아, 최재홍 교수님을 모시고 아, 모두가 알지만 또 잘 모르겠다는 클라우드 세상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교수님 잠깐 뭐 인사해 주시고 좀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먼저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유,
사실 저는 이제 클라우드 전문가는 아닌데 세상이 전부 이제 클라우드 세상으로 되다 보니까 뭐 이야기가 많이 있네요.
음, 네,
그래서 어, 일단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강릉원주대학교 최재홍 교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이 우선 뭐 아주 그냥 정말 아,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클라우드란 쉽게 무엇인가요?
아, 이게 그 클라우드를 다 아는 것 같으면서도 잘 어, 애매모호한 게 있어서 그냥 저만의 정의를 했습니다.
네.
과거에. 아, 그, 그 구름 위의 나의 컴퓨터, 뭐 우리의 컴퓨터, 모두의 컴퓨터, 소유하지 않은 뭐 경험에 의한 컴퓨터, 뭐 그런 식으로 어, 제 나름대로 그냥 정의를 했고요.
음, 음, 음,
그냥 모두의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음. 이, 여기 계신 그 우리 그 아, 지금 듣고 계신 분들이 쓰고 계신 것 중에서 가장 유명한 클라우드 서비스가 뭘까요?
그 저는 생각에 그 야 이게 클라우드야라고 느끼면 사실은 그렇게 좋은 서비스는 아니죠.
음, 음, 음,
어, 그냥 생활 속에 어 내가 그거의 클라우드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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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서비스죠. 제가 생각해 보면은 아, 혹시 스타벅스 많이 쓰시죠?
네네네.
스타벅스의 머신이 클라우드로 된 거 아세요?
머신이요? 아, 그 커피 머신이요?
예, 예, 커피 머신이.
어, 어.
그게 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아, 저기 제작을 한 건데 그게 클라우드로 돼서 세계의 모든 그 스타벅스 점이 맛이 똑같습니다.
음,
아, 온도도 똑같고 그 그다음에 거기 뭐 산도라든지 이런 것도 다 똑같고 어, 우리는 그냥 혜택을 보고 있지만 사실 세계 어디를 가나 스타벅스의 커피가 다 똑같은 이유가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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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있고 지난해에 테슬라 혹시 타보셨어요?
네, 네.
어, 테슬라 자체가 클라우드입니다.
그 그냥 그 바퀴 네 개 달린 클라우드라고 보면 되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활 속에 이미 너무 깊게 에, 자리 잡아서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뿐이지, 뭐 대표님, 뭐 어차피 스마트폰에 다 이미 클라우드로 돼 있는 거니까.
음, 네, 네, 네.
그래서 아주 쉽게는 스마트폰이지만, 아, 이렇게 주변에 있는 모든 깔려 있는 것들이 이제 클라우드로 돼 있는 걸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죠.
음, 음,
그만큼 이제 생활 속에 깊게 자리 잡았다는 얘기죠.
음.
뭐가 틀린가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우리가 예전에 메인프레임 있을 때 터미널, 어 그거 클라우드 아니었나?
음, 예, 예,
또 인터넷 때도 어 그것도 클라우드였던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지- 근데 그게 모바일로 넘어오면서 또 지금은 또 클라우드라는 또 단어를 쓰긴 하는데 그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도 클라우드. <laughs> 예, 예.
이게 뭐 지난 십 년 동안 무슨 어떤 특별한 무슨 계기가 있었나요? 이게 클라우드로라는 단어를 쓰게 된?
아, 저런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주시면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아,
<laughs> 이러는데 사실은 예전에 쓰는 개념들이 어, 점점 그 용어가 바뀌고 오래전서부터 이제 생활화돼 있던 것들이 이제 점점 빨라지고 많아지고 이렇게 되면서 그게 이제 정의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laughs> 예. 네. 음, 음, 음.
말씀하신 대로 저도 대학 다닐 때 맥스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해서 중앙에 있는 것과 접속을 해서 쓰고 그거 뭐 클라우드의 하나의 개념이죠.
네. 음, 네네.
그 다음에 모바일도 사실은 이제 클라우드의 개념이고 사실 이미 오래전서부터 그런 것들이 생활화돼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이 좀 더 체계화되고 조직화돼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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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어, 그 달리 개념을 잡기 시작한 게 사실은 모든 네트워크와 디바이스와 서비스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그것이 이제 클라우드화된 거죠.
음. 네, 네, 네.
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대표님 말씀대로 과거에서부터 있던 개념들이 점점 체계화되고 그리고 좀 더 서비스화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음. 그, 그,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신 거에 백 퍼센트 동, 아, 공감을 하는 게 어떤 큰, 어떤 하나 딱 집을 수 있는 계기가 있다기보다는 주위에 있는 여러 요소들이 언- 계속 발전을 하고, 뭐 네트워크는 더 빨라지고 컴퓨터도 더 아, 아, 중앙 집중화될 수 있도록 어떻게 디자인이 된다든지 이런 요소들이 어, 되다 보니까 그게 어느 순간 모여서 알, 우리가 모르는 순간 어떤 이런 그 클라우드 세상에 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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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예,
그 뭐 다음 질문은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클라우드 뭐 혹시 주위에서 보시는데 이제 클라우드 전환하는 것을 실패했기 때문에 뭐 큰 타격 타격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사라진 사례가 있을까요?
음, 음. 그, 그런 사례들은 상당히 많죠.
네.
사실 좋은 서비스나 제품이 있다고 그래도 어떻게 보면 그 많은 실패 사례에 의해서 이제 또 거듭나고 하는 것들이잖아요.
음, 음,
어, 어떤 기업에서는 이제 모 기업에서는 야, 클라우드가 전부야 라고 해서 이제 클라우드 전환을 했는데 사실은 이게 클라우드에 대한 오해가 있는 게, 야, 클라우, 어떤 그, 그 씨이오의 얘기는 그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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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어린아이도 클라우드를 운영할 수 있어.
음,
그래서 전산 음, 자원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저기 퇴출하고 클라우드를 채택했는데 완전 그 비용 폭탄을 맞은 거죠.
음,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 기본적으로 아무리 좋은 서비스라고 그래도 어, 사람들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어, 사람에 대한 훈련이나 사람에 대한 컨셉들이 아, 많은 시간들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보면 그 뭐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 회사는 이제 몇 천만 달러 정도의 손해를 보고 사실은 다시 전산 자원을 과거로 돌리는 그런 우를 범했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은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네. 음,
어떻게 보면 IT 하는 분들이 클라우드로 전환되면서 아무래도 좋은 본보기가 됐다라고 하는 전례가 되고요.
네.
어, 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좋은 예들이 더 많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저희들은 이제 항상 그거를 이제 고민을 하는데 이 이게 말씀하신 대로 정말 사, 이 테크놀로지 기술이 바뀌는 그 트렌드를 가- 아, 따라가기 위해서는 사람이 같이 바뀌어줘야 되고 또 사람이 만든 기술인데 또 그 기술이 사람을 바꾸고 아 근데 이제 결국에 가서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의 이게 클라우드 도구인데 이것을 통해서 어떠한 혁신을 일으켰느냐, 그래서 어떠한 우리 삶이 어떻게 나아졌느냐.
음, 그렇죠. 예, 예.
보시기에 이 클라우드 때문에 좀 더 탄력을 받을 만한 산업이 뭘까요?
아, 이제 저는 그 클라우드 때문에 정말 놀라운 것들을 경험한 게 이천십팔 년에 물론 이제 클라우드 산업은 클라우드 산업 자체로 탄력을 받겠죠.
예, 예, 음, 음, 음,
뭐 성장률이 워낙 크니까. 그리고 그 에이더블유에스 씨이오에는 앤드류 제시가 한 이야기 중에 지난해 아마 리인벤트에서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아, 세상에 큰 기업들이 클라우드 비용을 안 써요.
음, 음, 음,
한 사 내지 육 퍼센트밖에 쓰지 않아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아직 시장이 무궁무진합니다라고 하는 걸 역설적으로 얘기를 한 거죠.
음, 음, 그렇죠. 네네네.
어, 그런데 어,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클라우드를 쓸 수밖에 없는 게, 제가 그 이천십팔 년에 씨이에스에서 너무너무 깜짝 놀란 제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음, 음.
그 혹시 네이버에서 brainless 로봇 보, 예, 보셨어요?
Brainless robot. 어, 오케이. 아, 못 봤어요. 예, 예.
아, 저는 그거 보고 너무 깜짝 놀란 게요. 로봇인데 머리가 없어요.
음, 음,
그냥 팔다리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걸 어떻게 하지? 안에 씨피유 없고 메모리 없고 뭐 통신 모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네트워킹을 통해서 클라우드에서 계산된 것이 움직이더라는 거죠.
음, 음. 아, 네, 네, 네.
어? 그러면 뭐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로봇이 삼백만 원짜리가 씨피유 없고 메모리 없고 뭐 이런 것들 없으면 이삼십만 원 떨어지는 겁니다.
음, 어,
어, 그러면 그런 것들이 하나뿐이라는 거죠.
음,
로봇, 자동차, 아니면 뭐 산업의 모든 그런 것들.
음, 음, 음.
그러면 어, 예전에 한계 비용 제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모든 산업의 비용들이 떨어지는 겁니다.
음,
어, 그렇다고 보면 이건 엄청난 폭발적인 산업의 혁신이 일어나는 거죠.
아,
아, 그래서 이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구나.
음, 어,
그러니까 제 대표님 말씀하신 어떤 산업일까요가 아니라 이건 사실은 올마이티한 전 산업, 전 산업이죠.
음. 모든 산업에 이제. 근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예를 한번 미래를 좀 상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정말 로봇 같은 경우는 어제 로봇 자체도 생소한데 예전에 로봇 안에 여러 가지 뭐 칩도 들어가고 그, 그렇기 때문에 단가가 올라서 이게 어떻게 보면 보편화가 힘들었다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계기로 더 빨리 퍼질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어떤 삶의 뭐 이런 그 차별 예, 미래 예 미래 이게 어디까지 정말 가능한 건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아, 미래, 미래에 대한, 아, 미래 어떤, 아, 이게 저도 계속 느끼는 건데요. 그냥 로봇 하나로 예를 들면 이천십육 년인가 그 일본의 그 손정의 회장께서 그 페퍼 로봇을 했을 때 네트워크 로봇이다라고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페퍼, 예. 음, 음,
그래서 그 뭔가 했더니 클라우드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항상 이렇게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음, 음.
사실 그때마다 이렇게 돈을 내야 되니까 비즈니스 모델이 아, 그래서 네트워크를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구나.
네, 네.
근데 그전엔 로봇 가격이 몇 천만 원이었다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삼백만 원으로 떨어, 페퍼가 한 삼백만 원 정도 되니까.
음, 음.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에서 만든 브레인리스 로봇까지 하면 이삼십만 원대로 떨어질 수 있는 거고.
네, 네, 네.
근데 이게 우주까지 쓰이는지 아세요?
우주에도요?
우주선에 그 엄청난 데이터들이 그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로 들어갑니다.
예. 음.
그 테슬라하고 저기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계약을 맺어서 그런 모든 데이터에 대한 처리를 애저에서 해주는 걸로.
그 스페이스X 말씀하신 거예요?
아, 스페이스X입니다.
예, 스페이스X, 예.
그 다음에 블루오리진 같은 경우는 에이더블유에스를 사용하는 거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야, 이게 우주에서부터 <laughs> 뭐 온라인 오프라인뿐만이 아니라 지구에서부터 우주까지 다 쓰인다고 보면 되죠.
음. 예. 네.
저는 그래서 세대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피씨와 에이씨.
음. 피씨와 에이씨.
에이씨.
이렇게.
저기 Before Christ 아니고요.
예.
Before Cloud와 After After Cloud.
Before Cloud, After Cloud. 아, 이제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After Cloud는 이제 우리 옛날에 구약 성경 되게 무섭고 막 딱딱하고 했는데 이제 조금 더 사랑의 얘기를 하는 이제 이 IT 세상이.
<laughs> 예. 아, 지금 말씀하신 대로 모든 그 산업에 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누구나 그 보스인 포럼 있잖아요. 다보스, 다보스 포럼이라고.
네네네. 예, 다보스. 예.
예, 거기서 한 얘기가 Internet will disappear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제일 좋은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 서비스.
느끼지 않는다.
네.
아, 그게 Internet will disappear라고 하는 게 인터넷 지금 아무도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그쵸. 예.
과거에는 뭐, 야, 인터넷이 어땠어? 뭐, 아니면 그걸 교육받으려면 어떻게 했어? 근데 그것이 사라졌다라고 하는 얘기는 생활 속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건데, 저는 애프터 클라우드라고 하는 의미가 생활 속에 클라우드가 이미 그렇게 돼 있어서 점점 그렇게 돼가고 있다.
네. 네.
그러면 우리가 향후 몇 년 있다가 아, 애프터 클라우드의 시대에는 Cloud will disappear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도 그렇게 돼가고 있으니까요.
음. 그쵸. 너무 disappeared해서 어떻게 보면은 정의하기가 쉽지 않은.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누구한테 인터넷 뭐야고 이렇게 물어보면 쉽지 않잖아요.
아, 맞습니다.
이제 클라우드도 그랬는데 오늘 아무튼 잘 정리를 해주셔서 그러면 다음 토픽으로 넘어가는데 이게 또 클라우드 하면은 항상
예. 음. 그래도 생각해 보세요. 이런 거를 외국의 그것들하고 경쟁을 해가지고 국내 시장을 지키고 있는 거는 한국하고 몇 안 돼요.
맞아요.
그 혹자에 의하면 한국 시장에서 이기면 세계 시장은 뭐.